안녕하세요. 산헤드린에게 신문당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22장 63절에서 71절입니다. 63절에서 65절. 예수를 지키는 사람들이 예수를 조롱하고 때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예수의 눈을 가리고 물었습니다. 누가 때리는지 알아맞혀 보아라. 사람들은 온갖 말로 예수께 모욕을 해댔습니다. 성전 경비나 대제사장의 종들이 행한 희롱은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했던 고난받는 메시아의 예언을 기억나게 합니다. 이사야서 50장 6절에 나는 나를 때리는 사람들에게 내 등을 내주었고 내 수염을 뽑는 사람들에게 내 뺨을 내주었다. 조롱하고 침을 뱉는데도 나는 얼굴을 가리지 않았다. 누가는 예수님이 곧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임을 대제사장 종들의 희롱과 매질을 통해 암시하고 있습니다. 66절 날이 밝자 백성들의 장로들 곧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이 공회를 소집했고 예수께서 그들 앞에 끌려가셨습니다. 유대 대부분 지역에는 황제가 군대와 함께 파견한 총독이 있었고 총독들은 산헤드린이 국가를 운영하도록 허용했습니다. 70인의 원로와 종교인들로 구성된 공의회는 사형을 선고하려면 피고를 처형하는 것이 로마에게 아주 이로운 일이라는 것을 그 지역 총독에게 납득시켜야 했습니다. 예수님은 한밤중에 체포되어 대제사장의 저택에 끌려가 심리를 당한 것입니다. 최소한 정당한 절차를 밟은 것처럼 보이기 위해서 공의회는 일단 해산했습니다. 역사가로서의 면모를 갖고 있던 누가는 비교적 시간적 배경을 정확히 기록합니다. 날이 밝았다는 것은 날이 밝아진 새벽으로서 사람들이 활동을 시작하는 낮의 첫 시간을 가리킵니다. 산헤드린이 이 시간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다가 날이 밝자마자 바로 예수님을 공회로 끌고 가서 재판을 한 이유는 낮 시간에 산헤드린 전체의 공식적인 결의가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날이 새자마자 정식으로 전체 회의를 소집해서 간밤에 소위원회의 결의를 추인했던 것입니다. 각 복음서가 조금씩 다른 것은 강조점에 따라 한 가지 신문만을 강조적으로 기록했기 때문입니다. 67절 그들이 말했습니다. 네가 그리스도라면 그렇다고 우리에게 말해보아라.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해도 너희는 믿지 않을 것이다. 그들의 질문은 예수를 사형죄로 고소할 내용을 찾기 위한 유도 질문이었습니다. 만약 그들이 예수님께 그리스도나 메시아라는 꼬리표를 붙이면 빌라도는 예수님을 정치적 폭동을 일으킬 수 있는 인물로 보고 처형할 것이 분명했습니다. 또한 대중의 지지를 얻기 위해서는 예수님으로 하여금 자신이 하나님이라고 주장했다는 사실을 시인하게 해서 신성 모독죄로 기소할 것이었습니다.
68절 또 내가 너희에게 물어보아도 너희는 대답하지 않을 것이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인지 아닌지는 대제사장들도 대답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말할 수 없었고 동시에 예수가 메시아가 아니라고 주장할 수도 없었습니다. 69절 그러나 이제부터는 인자가 전능하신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게 될 것이다. 그러나 이제부터는 이란 곧 십자가 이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인지를 묻는 질문에 대답하지 않으셨습니다. 로마의 반란을 꾀하려 했다는 그들의 숨은 의도는 받아들이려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럼에도 유명한 메시아에 관한 시편을 언급하셨습니다. 시편 110편 1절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들로 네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또 다니엘의 예언을 염두에 두고 자신을 인자라고 칭하셨습니다. 다니엘서 7장 13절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매. 공회는 예수님의 말뜻을 온전히 이해했지만 그분의 주장 속에 담긴 의미는 거부한 채 도리어 그 말 속에서 그분을 죽일 수 있는 꼬투리를 찾았습니다. 70절 그러자 그들이 모두 물었습니다. 그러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란 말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그라고 너희가 말하고 있다. 하나님의 아들이란 메시아를 가리킵니다. 예수님의 대답을 원문으로 직역하면 내가 메시아라고 너희가 말하고 있다. 예수님은 구약에서 하나님을 가리킬 때 사용되는 표현인 내가 그다를 사용하심으로써 자신을 하나님과 동일시하십니다. 여기서 너희가 강조됩니다. 내가 아니라 너희가 그렇게 주장하고 있다. 하나님의 아들임은 틀림없지만 그들이 주장하는 군사적 메시아로서의 하나님의 아들은 아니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고 있는지 정확히 이해했습니다. 71절 그러자 그들이 말했습니다. 더 이상 무슨 증언이 필요하겠소? 우리가 직접 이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을 들었으니 말이오. 산헤드린 회원들은 마침내 예수님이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실 것이라는 주장이 그분과 하나님이 동등하다는 뜻이라는 것을 정확히 유추했습니다. 직접 물어보자 예수님은 진리를 회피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은 그들의 의도는 지지하지 않으시면서 당신의 신분을 확인하셨습니다. 주님의 의도는 진리는 진리대로 세우면서 훗날 종교 지도자들이 그들의 왕을 죽이기로 결정한 것에 전적으로 책임을 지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누가복음 22장에서 우리는 마지막 공생애를 숨가쁘게 마무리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예수께서는 살인 음모가 진행되고 사랑하는 제자의 배반이 이어지는 암울한 상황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묵묵히 십자가를 향한 행진을 계속해 나가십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행하신 기도의 모습이 보여주고 있듯이 예수께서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에 굳건하게 서 계십니다. 이것은 위로부터 오는 능력을 힘입고 담대하게 죽음과 맞서서 싸워나가는 모습입니다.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는 말씀의 본을 친히 보여주고 계십니다. 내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나는 과연 무엇을 해야 할까요? 예수께서는 기도하셨습니다. 그 결과 조롱과 멸시도 묵묵히 견디시고 모욕적인 신문까지도 개의치 않으십니다. 내 인생에 일어날 마지막 일들을 알 수 없지만 기도함으로 어떤 상황도 굳건하게 맞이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